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헤드 스피드를 방해하는 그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을 하기 위한 세 가지 그립 방법 중 자신에게 적합한 그립을 잡고 공을 치게 됩니다. 세 가지 그립을 잡는데 잘못 잡아서 스윙에 방해를 되는 그러한 그립들이 있습니다. 스윙 시 헤드의 스피드를 방해하는 잘못 잡아지게 되는 요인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립을 잡는 손에 과도한 힘이 쥐어질 때 너무 꽉 잡고 공을 친다는 거죠. 힘으로 힘으로 그야말로 공을 미는 게 아니라 공을 때리는 거예요. 때리는 거. 이렇게 과도하게 그립을 잡게 된다면은 공을 때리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그립을 잡은 손에 근육이 긴장되어 경직이 될 때, 이런 때는 처음 얼마 안 됐을 때도 그렇지만은 대회나 클럽 대회 할 때, 이런 때 자신이 평소에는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그립이 잡아졌는데 이상하게도 이 그립을 잡으면 근육들이 긴장이 됩니다. 그럴 때 스윙을 할 때 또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잡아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잡지를 못하면은 이 근육들이 경직이 돼서 우리가 스윙을 하는데 방해가 돼요. 경직이 돼서 거기까지 또 힘이 확 쥐어지게 되죠. 보통 이제 긴장이 되면은 그립을 꽉 잡게 되어 있죠. 그래서 또 실수를 하게 되고 이러한 동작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립 잡은 손이 돌아가거나 미끄러질 때 그립을 잘 잡고 스윙을 하려고 하는데, 특히 이제 베이스볼 그립을 잡으신 분들이 백스윙 정점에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립 잡은 손이 처음 잡았을 때하고 틀리죠. 이렇게 빠져 있어요. 특히 오른손이 이렇게 빠져 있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벌어지는 경우도 또 많이 봅니다. 이런 경우도 스윙에 방해가 될 뿐더러 또 미끄러질 때 그립이 이 그립이 여기에 손에 이 장갑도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바닥 표면에 있는 장갑을 껴야 되며, 이 그립도 고무 재질로 돼 있어 가지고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 고무 재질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 그립을 골프채를 한번 사면은 계속 아주 끝까지 이거를 갈지도 않고 그냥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그립들은 분명히 너무 이게 닳아가지고 반질반질해서 미끄럽단 말이죠. 만지는 자체부터 미끄럽단 말이죠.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약간 돌아간다는 느낌, 이런 느낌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한 그립들은 교체를 해주세요. 그립을 교체를 해주고 위에다가 테이핑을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해주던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장갑도 너무 크게 끼면은 그립을 잡는데 방해가 돼요.
장갑은 딱 맞게 끼웠을 때 딱 맞았다, 요 정도로 되게 끼워주어야 그립을 잡았을 때 좀 더 견고하고 탄탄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스윙을 하면서 과도한 힘, 근육이 경직, 긴장이 될 때 그립 잡는 손이 돌아가거나 미끄러질 때에 자연스럽고 유연한 움직임이 불가능하게 되어 헤드의 스피드를 방해하면서 스윙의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그립 잡는 방법이 스윙의 제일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그립을 정교하게 안정되게 잘 잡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야 되며, 그립 잡는 손이 돌아가지 않도록 그립을, 미끄러운 그립을 사용하지 말 것이며, 과도한 힘을 쥐어지게 될 때, 긴장이 될 때, 이럴 때는 우리가 스윙을 제대로 하려고 해도 이 그립 잡은 손부터 잘못이 되어 아무리 스윙을 잘 하려고 해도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끔 이렇게 확인을 해보세요. 그립이 제대로 미끄러지지 않는지. 너무 또 이 장갑을 또 오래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미끄러짐 방지 이 바닥면이 다 헤어졌는데도 그냥 끼고 하세요. 물론 뭐 아끼는 건 좋지만은 이 그립 잡는데 약간의 방해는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갖추어지고 긴장과 힘을 많이 쥐어지지 않을 때 스윙의 방해를 그래도 덜 가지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에 그립 잡은 엄지와 검지에 힘을 주며 잡으면은 어깨의 근육이 긴장이 되어 스윙 시 헤드의 스피드 증가를 시키는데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립을 잡을 때 엄지와 검지, 검지와 엄지를 너무 그립의 힘을 꽉 쥐는 게 아니에요. 그립을 잡을 때는 이 왼손 새끼손가락, 그 다음 세 손가락 그립에 잘 걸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를 잡는데 이 엄지와 검지에다 과도한 힘을 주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립을 걸을 때 이 세 손가락을 먼저 이렇게 걸으세요. 딱 잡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엄지와 검지는 조금 더 살포시 잡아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잡고 스윙을 해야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다 치고 났을 때도 그립이 처음 잡았을 때 그 그립의 손동작이 되어 있어야 돼요. 네.
피니시 자세 내렸을 때도 그 그립 잡은 자세를 자꾸 유지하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돌아가지 않고 조금 더 견고하게 그립을 잡아서 스윙의 방해를 조금이라도 방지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파크 골프는 그냥 하는 사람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당할 수가 없으며, 열심히 하는 사람은 즐기면서 하는 사람을 당할 수가 없으며, 즐기면서 하는 사람은 미쳐서 하는 사람을 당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헤드의 스피드를 방해하는 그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